한 입만 줘요. 군침이 빡 돌아.
민준 씨의 특별한 시험. 민준 씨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내가 백 미터 밖에서 부르면 못 듣고 오십 미터 밖에서도 못 들으면, 그리고 십 미터 밖에서도 못 들으면 아내가 꽤 늙었다는 이야기였죠. 민준 씨는 궁금했어요. 내 사랑스러운 아내는 과연 얼마나 늙었을까? 퇴근길, 민준 씨는 집에서 백 미터 떨어진 곳에 멈춰 섰어요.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뭐야? 하고 크게 외쳤죠. 하지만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았어요. 민준 씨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아내가 조금 늙긴 늙었나 보군. 민준 씨는 오십 미터 앞으로 걸어갔어요. 다시 한번 힘껏 불렀죠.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뭐냐고. 여전히 조용했어요. 민준 씨는 한숨을 쉬었어요. 아이고, 내 사랑스러운 아내가 이렇게나 늙었단 말인가. 이제 집 문 앞 십 미터까지 다가갔어요. 민준 씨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외쳤어요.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대체 뭐야? 여전히 대답이 없었어요. 민준 씨는 절망에 빠졌어요. 아, 내 아내가 완전히 맛이 갔구나. 탄식하며 집 안으로 들어섰을 때였어요. 주방에서는 아내 소라 씨가 맛있는 냄새를 풍기며 열심히 요리하고 있었죠. 그녀의 뒷모습이 어쩐지 너무나 애조롭게 보였어요. 측은한 마음이 든 민준 씨는 살금살금 다가가 아내의 어깨를 살포시 감싸주었어요. 그리고 나직이 물었죠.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뭐야? 그러자 소라 씨가 고개를 돌려 민준 씨를 보며 말했어요. 야, 이 귀먹은 인간아. 내가 수제비라고 몇 번을 말했냐. 민준 씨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내가 늙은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민준 씨 자신이 아내의 말을 듣지 못했던 거였죠. 민준 씨는 활짝 웃으며 아내를 꼭 안아주었어요. 미안해, 여보. 내가 내 건강부터 챙겨야겠네. 건강은 정말 소중해요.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오래 행복하려면 우리 모두 자기 건강부터 잘 돌봐야겠죠.